댄서 아이키가 방송에 출연하기 전 시가의 눈치를 봤다고 털어놨다. 7일 방송된 SBS 집사부일체에서는 넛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활약한 댄서 아이키, 모니카, 가비, 리정, 여진, 립제이, 리안, 레이전 8인이 사부로 등장했다. 이날 아이키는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서 우리 부모님은 춤을 반대하지 않으셨는데 시부모님이 아이도 봐주시고 육아도 도와주셨는데 내가 돈을 못 벌어서 드릴 게 없고 항상 눈치 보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이어 그는 명절이 다가오면 더 눈치가 보였다. 나는 명절만 되면 한복을 입고 전을 부쳤다라며 차라리 시부모님이 춤추지마 하면 감사한데 말씀은 안 하고 끙끙거리셨다. 나는 이게 너무 답답했다라고 당시를 회상했다. 이후 MBC 놀면 뭐하니? 에서 환불원정대의 안무를 맡으며 시부모님과 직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됐다는 아이키. 그는 지난해 환불원정대 방송이 나오고 나서 내 일에 대해 점점 말을 트기 시작했다라고 전했다. 그러면서 시부모님이 같이 은평구에 사는데 내가 이번에 은평구 홍보대사가 됐다라고 말하며 기쁨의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출연진들은 박수를 치며 축하했다. 이를 들은 양세형은 은평구 홍보대사가 됐으면 홍제천 주변 좀 깨끗하게 해달라며 때 아닌 민원을 제기해 웃음을 안겼다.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@gmail.com.